안녕하세요. 유비스입니다. 수납 공간을 늘리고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일랜드 식탁은 최근 들어서 부쩍 사랑받고 있는 주방 가구입니다. 식탁과 조리대는 물론이고 홈바, 파티션 등 그 위치와 용도에 따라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아이템, 어, 동선에 따라 바뀌는 아일랜드 주방 인테리어 몇 가지 사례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발코니와 가까운 바 스타일입니다. 발코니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거나 식사를 할 때 음식을 내가기 편한 구조입니다. 아무래도 아파트보다는 주택에서 이런 디자인 연출이 가능하겠죠? 테라스로 향하게 하는 구조이면서도 거실과 대면형이라 가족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요리할 수 있는 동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플한 화이트와 원목의 중후함이 조화를 이루어서 더욱 웅장해 보이면서도 무겁지 않도록 색감 배열을 잘하는 것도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식탁의 개념보다는 조리 공간으로 활용한 아일랜드. 설거지하는 공간과 조리하는 공간을 따로 분리한 케이스인데요. 일반 아파트에서도 시도해 볼 수 있는 컨셉입니다. 물을 쓰는 공간과 불을 쓰는 공간을 분리함으로써 좀 더 위생적인 주방을 지속시켜 줄 수가 있겠죠. 위생과 동선을 둘 다 고려한 아일랜드 구조입니다. 아일랜드 조리공간 옆쪽으로는 간단한 식기류를 세척할 수 있는 보조 개수대를 설치하기도 하는데요. 아무리 큰 주방 살림도 척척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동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기역자형 아일랜드 식탁인데요. 보통 일자 주방일 경우 이렇게 상부장 없이 하부장만 기역자형으로 꺾어 아일랜드를 만들곤 하는데요. 장점은 수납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과 따로 식탁을 놓지 않더라도 조리대 겸 식탁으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크다는 것인데요. 일자 주방을 놓는 것보다 주방이 넓어 보이는 작용도 하는 것 같습니다. 하부장 쪽으로는 오븐과 밥솥 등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네 번째, 양쪽에서 수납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이런 경우 조금 넓은 주방이라면 어, 더 좋을 것 같아요. 디귿자형 주방에 가운데 섬처럼 떨어져 나와 있는 듯한 느낌이죠. 역시 아일랜드 식탁만 다른 컬러로 포인트를 주었네요. 이 주방의 포인트는 단연 아일랜드 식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의 깊이감을 충분히 주어서 어, 앞뒤로 수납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할 수도 있어요. 냉장고 앞에서도 또 조리공간 앞에서도 좋은 동선이 나와준답니다.
아일랜드 식탁 바로 앞으로 아일랜드보다 조금 낮은 식탁을 배치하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다섯 번째, 다소 딱딱해 보이고 차가운 공간에 따뜻한 기운을 불어넣은 듯한 라운드 식탁. 타원형의 아일랜드 식탁은 좁은 공간도 넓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사 인 식탁이 충분히 나오도록 각도를 고려하여 제작한다면 완성도 있고 개성 있는 주방 인테리어도 가능합니다. 너무 높은 아일랜드 식탁이 싫다면 이렇게 식사 공간만 따로 분리해서 낮은 원형 테이블을 놓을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높은 바 의자를 이용해서 카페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는 경우도 있겠죠. 어, 서로 다 같이 둘러앉아 바라보며 요리도 하고 독서도 하고 또 이야기꽃을 피울 수 있는 공간이 저는 이 아일랜드 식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